자, 에코앤드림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계신입니다. 자, 에코앤드림 저희가 한 60번 넘게 찍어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유증을 했죠, 최근에. 그래서 유증 가격 그때 28,000원인가? 이하에 제가 모아가시라고 말씀드려서 4만원 중후반까지 급등을 했다가 지금 최근에 다시 바닥에서 반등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몇 시에 찍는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셔가지고 오늘 이제 월요일 7시 36분에 찍고 있고요. 역시 이제 구독, 좋아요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채널이 지금 해킹 당해가지고 못 쓰기 때문에 채널을 다시 팠으니까 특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에코앤드림 출발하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좀 호재가 많아요. 에코앤드림이 오늘 이제 9% 넘게 시원하게 좀 급등이 반등이 좀 나오는 형태고, 일단 일봉으로 보면은 이렇게 쭉 추세를 좀 그어보면 어쨌든 간에 가격 얼마입니까? 3만원 밑에서는 지금 강하게 매수가 들어온다는 모습을 알 수가 있고요. 오늘 여러 가지 좀 호재가 많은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호재는 지금 회사가 자신감을 굉장히 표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유가 있는데 이따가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내년에 이제 2025년이잖아요. 사실 3개월 남았는데 보조금 받으려면은, 그러니까 이제 소비자가 1200만 원, 회사가 약 1000만 원 받아서 무려 2200만 원 이상의 보조금을 받아요. 차량 가격이 6천만 원대 차가 4천만 원까지 내려가는 중요한 건데, 이제 내년에 이제 FOEC가 적용이 되죠. 그러면은 중국산의 소재를 무려 25% 이하로 줄여야 되는데 지금은 전구체의 95%를 중국에서 수입하다 보니까 비상이거든요. 지금 쇼티지예요. 그래서 지금 에코앤드림이 부랴부랴 지금 새만금의 캠퍼스로 증설을 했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보시면은 대표이사까지 임원 7명이 지금 바닥에서 지금 자신감을 가지고 계속 사고 있고요. 요거는 뭐 시켜서 사는 게 아니겠죠. 자, 그리고 내년에 이제 IRA 수혜를 본격적으로 받기 때문에 지금 올해 이제 연말까지 무조건 마무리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새만금이 땅이 엄청 크잖아요. 전라도에 이제 간척지라고 바다를 메꿔 사는 건데 지금 이제 어디까지 됐냐면은 2월에, 오늘 2월에 착공을 했고요. 자, 에코앤드림의 새만금 캠퍼스는 현재 자, 판넬 작업과 설치 작업이 진행 중이며 마감 작업만 남겨놓은 상태다. 무려 7개월여 만에 2만여 평의 공간을 채우며 여느 기간보다 기업들보다 빠르게 증설 속도를 보이고 있다. 그래서 왜 그러면 올해까지 준공을 해야 되냐? 내년부터 바로 적용이기 때문에 올해 말부터는 생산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전기차 캐즘에도 지금 FOEC 규정으로 지금 보조금이 너무나 지금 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지금 에코앤드림 관계자는 미국 FOEC 규정으로 인해서 내년부터는 중국산 전구체 사용이 제한됨에 따라서 한국 기업들이 중국 의존도를 낮추고 안정적인 조달책을 마련해야 하는 상황이라며, 이러한 가운데 에코앤드림이 생산하는 전구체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됐다. 맞는 얘기고요. 그래서 지금 IRA법에 따라서 넌 FOEC에 해당되는 거는 보조금 받을 수 없다. 그래서 지금 빨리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고 있다. 자, 그러면은 왜 이렇게 지금 오늘 전구체가 급등을 했냐, 에코프로머티처럼. 이유가 있는데 뉴스를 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겁니다. 자, 내년에 이제 북미의 배터리 3사의 보조금이 LG엔솔이 무려 2.7조 2배 늘어났고, 삼성 SDI도 처음으로 8천억 받고, 특히 이제 SK온 같은 경우는 1.8조, 4배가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받으려면 뭘 해야 돼요? 전구체를 한국에서 생산을 해야 되는데 중국 말고 그거에 대한 지금 수혜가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최선호주입니다. 자, 그리고 캐즘에도 지금 미국 배터리 시장이 두드리는 이유. 자, 배터리 가격이 높고 그 다음에 양이 많다. 그 다음에 탄소 유출, 온실가스 규제도 한다. 자, 뭔 말이냐면 기존의 배터리는 이제 1000개 정도 들어갔는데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픽업 트럭에 차가 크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에는 그 5배인 5000개 이상의 배터리가 들어가고 가격도 비싸요. 그러다 보니까 국내 기업들은 뭐예요? 미국만 선점을 하면 매출이 엄청나게 늘기 때문에 미국에 지금 선점하려고 하는데 문제는 보조금을 받아야 되는데 자동차 회사는 보조금을 원하죠. 자, 그러려면 전구체를 우리 걸 써야 된다. 근데 부족하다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지금 그것뿐만 아니라 ESS까지도 지금 확장되고 있는데 여기도 좀 부족한 거죠. 자, 그래서 회사는 이렇게 북미에 진출을 해야 되는데 부족하다. 그래서 요거 정리를 좀 제가 텔레그램에 해놨는데, 자, 보시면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로 이제 대표했는데 들어가는 거죠. 요거만 볼게요. 자, 에코앤드림을 보면은 국내 전구체 생산능력이 내년부터 벌써 58만 톤이 부족을 하고 내후년부터 30년까지는 144만 톤. 그러니까 이제 에코프로 드림이 제가 10배 간다고 말씀드린 내용이 이거예요. 조금 부족한 게 아니라 엄청나게 부족하다는 거죠. 근데 만들 수 있는 회사는 우리나라에 두 개밖에 없다 보니까 나머지는 이제 뭐 이제 만든다고 이제 얘기만 하고 있는 거고 지금 짓고 있는 건데 너무 너무 늦잖아요. 그리고 다 자체 물량이에요. 포스코 퓨처엠, LG화학은 다 자기 거 쓰는 거지, 뭐 L&F도 자기 거 쓰는 거지. 어디 납품을 못 하잖아요. 납품을. 부족인데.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에서 에코프로머티하고 에코앤드림, 특히 이제 에코프로머티도 에코프로 BM 물량이 많지 수출을 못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결국은 에코앤드림이 가장 큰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게 수출이 가능하니까. 다른 나라, 다른 회사 납품이 가능하니까. 이해 가시죠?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정부에서 발표했죠. 자, 10월부터는 배터리 인증제 발표한다. 배터리 제조사 의무화한다. 그러면 당연히 중국계 이제 누가 씁니까? 솔직히 퇴출되겠죠. 거의 뭐 점유율이 반토막이 나겠죠. 그러다 보니까 또 한국의 전구체가 또 인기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차트를 한번 볼게요. 이렇게 내용을 쭉 알고 나서 그리고 나서 차트를 보면 달라요. 이게 보시면 바닥에서 지금 다중바닥 찍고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잖아요. 지금 요때는 이제 저희가 말씀드렸던 그 유증 가격 아래. 그래서 지금도 싸다. 그리고 21선 위로 좀 돌파했는데, 자, 돌파했죠. 내년부터니까 가급적이면은 21선 아래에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눌림목에 31,000원 이하에 분할로 모아가시면 된다. 그래서 목표 주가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가 이벤트 안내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구독자분들 저가 매수 하실 수 있도록 종목을 좀 드렸죠. 자, 오늘은 이제 보이시죠? 9월 9일 월요일 정확하게 보이시고, 자, 네오 이뮨텍이라는 종목, 바이오 종목 갖고 왔고요. 굉장히 이제 훌륭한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이제 면역 항암제라고 3세대 치료제를 만드는 회사인데, 결과가 나왔는데 완전관해, 즉 완치가 70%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거 아침에 시초가로 좀 드려봤고 매도는 1,900원 이상, 1,900원이니까 약 60% 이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일부러 이렇게 드리는 거 아시죠? 저희는 조작이 불가능하다. 왜? 2, 3일 뒤에 목표가를 드리기 때문에 뭐 당일날 상한가 간 거 캡처해놓고 무슨 이거 드렸습니다 이런 거 안 합니다. 자, 그래서 8시 45분에 드렸습니다. 자, 볼게요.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볼게요. 자, 며칠 전에 드렸던, 그러니까 저번 주 수요일이니까 이제 한 3, 4일 됐죠? 제가 말씀드렸죠. 3, 4일 뒤에. 자, 11,000원의 매도. 자, 90% 이상의 수익을 매도를 드렸죠. 제닉이라는 종목. 요것도 같이 볼게요. 딱 두 개만 보겠습니다. 자, 네오이뮨텍 같은 경우는 지금 아침에 1343원, 그냥 시초가로 정직하게 드렸고요. 자, 종가로 지금 상한가 마감이 됐네요. 상한가 마감이 됐고, 이 기세를 이제 이거 완전 발바닥이라 사실은 요거 2,500원까지도 봐도 됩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기존 종목 사실은 추매하기 위해서 지금 단타로 2, 3일 정도에 50% 이상 드리는 거기 때문에 목적에 맞게 1,900원에 일단 매도하고 추매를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래서 지금 30% 이상 수익이 났고, 그다음 제닉 같은 경우, 자, 오늘도 상한가 갔죠. 자, 보시면은 9월 3일 드린 이후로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급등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14,000원 갔으니까 지금 몇 프로예요? 두 배하고도 지금 30% 더 났죠. 그래서 130% 수익이 났다. 그래서 113%도 아니고 130% 수익 뭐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쉬운 게 아닙니다. 예, 그래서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 추가 매수 하시라고 저희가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200분 넘게 들어오셨거든요. 그래서 텔레그램으로 저희가 정보하고 수익을 동시에 드리고 있고요. 자, 저희가 이제 목표 수익은 2, 3일 내에 50% 이상 수익 목표를 하고 터치하면 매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선착순 500분 모시고 있다. 그래서 참여 방법은 010-4881-6582, 6582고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초대를 드리니까 꼭 이제 귀찮아하지 마시고 초대 받으시기 바라고요. 텔레그램 초대하고 무료 문자 드리고 있다. 그럼 텔레그램에서는 저희가 지금 금투세 때문에 운동도 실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링크 저희가 띄워드렸고 들어오시게 되면 번거로우시더라도 지금 저번 주부터 저희가 이제 한투연하고 하고 있는데 지금 10,300분 넘었네요. 저희가 금요일날 이거 할 때만 해도 4,000분이었는데 지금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멘트까지 저희가 다 해놨으니까 들어오시는 김에 들어오셔서 금투세까지 이렇게 투표해 주시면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무료기 때문에 지금 주식시장이 매우 안 좋죠. 그거까지 같이 해서 초대 방법이 010-4881-6582 입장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정보, 그 다음에 금투세 반대, 그 다음에 종목도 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보내시면 저희가 초대 드립니다. 편하게 문자 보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목표 주가는 저는 이렇게 볼게요. 일단은 저번 고점이 52,000원이죠. 그래서 51,000원에 30% 정도 매도하고 2026년까지의 목표가는 얼마냐? 저희는 얼마 잡고 있냐면 진짜 12만원 잡고 있습니다. 최소한 4배 정도는 갈 수 있는 모멘텀이 충분하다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중장기로 보실 분들은 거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너무나 감사해서 자, 이벤트로 종목 하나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2024년 하반기 얼마 안 남았는데 10배 이벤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마 다들 들어보셨을 텐데 지금 천연 흑연이 시장 점유율이 중국이 95%거든요. 그리고 성능도 떨어지기 때문에 이게 지금 빠르게 실리콘 음극재 시장으로 대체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10년 뒤에는 올해 이제 5천억도 안 되는 규모가 8조 규모로 이게 연평균 2차전지보다 훨씬 높은 39% 성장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최근에 대주전자재료도 폭등을 했었죠. 두 배 반 정도, 3배 가까이 올랐는데 그건 이제 중대형주고요. 자, 보시면은 올해부터 2024년부터 본격적으로 성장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시장 규모나 성장 속도가 매우 가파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올해 하반기부터는 세력들이 이 관련 매집을 끝내고 이제 폭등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최근에 실리콘 음극재가 이제 보편화가 되기 시작하면서 배터리 성능이 기하급수적으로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자, 현재까지는 어디까지 왔냐면 지금 10분에 80% 충전에 11분에 80% 충전에 주행거리도 500km까지 왔는데 요거는 조금 더 발전된 어드밴스드 된 그런 업체고요. 실리콘 음극재 관련만 10년 넘게 연구한 업체고 이거는 뭐 나중에 이제 이름 들으시면 아실 거예요. 어차피. 그래서 여기는 실리콘 음극재를 50%까지 올렸다. 지금 기존에 5에서 15%를 올려가지고 획기적인 성장을 했고, 자, 10분에 90km라고 하면 90% 충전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업무 보는데 굉장히 효율적이고 주행거리도 한 번에 600km, 기존보다 더 뛰어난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증설을 지금 거의 끝내고 이제 LG그룹하고 SK그룹, LG엔솔과 SK온이겠죠. 올해부터 납품 시작한다고 하고요. 그러면 올해부터 시가총액이 이제 성적이 흑자 전환 예정이고 지금 시총이 1,000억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너무 바닥권이기 때문에 올해 최소 10배 정도는 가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 보면은 2년 동안 80% 이상 매집이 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많이는 못 드리고 선착순 꼭 필요하신 분들만 무료니까 300분 가능하고요. 자, 그래도 참고하실 만하게 차트 잠깐 보여드리면은 이제 차트 그래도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지금 보시면 바닥에서 매집이 진짜 <laughs> 너무 티나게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너무 티가 나게 계속 들어오고 있고 딱 지금 이제 바닥에서 딱 올라가는 딱 초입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잡으면 딱 좋다. 왜냐면 이제 곧 공시 나오기 일보 직전이니까. 네, 그래서 공시 나오고 물론 뭐 2만원, 3만원, 4만원에 잡아도 상관은 없으시겠지만 지금 7, 8천원대 잡으면 주가 7, 8만원 갈 때 10배 수익 얼마나 달달합니까? 그죠? 그래서 요 종목, 알트론 같은 종목 소개해 드릴게요. 그래서 자, 참여 방법은 010-4881-6582로 10배라고 보내주시면 선착순 300분께 자, 매수가하고 이제 자료를 문자로 이제 넣어드리니까 지금 바로 문자로 신청하셔서 하반기 정말로 저희와 함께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